안녕하세요, 카시즌입니다. 우천 소식이 있는 날에는 주행 시 빗방울로 인해 시야 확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야 확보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확보되어야 하는데요. C99 유리발수코팅제는 탁월한 코팅력으로 비 소식뿐만 아니라 장마철이나 예기치 못한 소나기 등으로 인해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을 예방하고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지저분한 꽃가루, 미세먼지, 시야 확보가 불편한 차량, 자동차 유리 물때 등으로부터 안전한 시야 확보를 해줍니다. 오백 밀리미터의 대용량으로 지속력은 물론이고 다른 상품과는 다르게 아쿠아향이 첨가되어 있어서 냄새에 대한 거부감도 들지 않으실 겁니다. 차량 유리에 빗방울이 퍼지지 않고 흘러내리기 위해서는 표면 장력을 낮춰야 합니다. 표면 장력이 높으면 빗방울이 유리에 닿았을 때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오래 맺혀 있게 되어 시야 확보에 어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때문에 표면 장력을 낮추어 물방울이 바로 흘러내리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C99 유리발수 코팅제는 특수한 formulation으로 표면 장력을 낮추어 물방울이 맺히지 않고 흘러내리도록 도와줍니다. 차량 관리가 어려운 초보 운전자들도 시간이 없어 빠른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도 모두 간편하게 트리거 형식으로 뿌려만 주시면 됩니다. 사용 전에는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사용할 유리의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C99 유리발수 코팅제를 도포하기 전에는 유막 제거를 미리 해주셔야 합니다. 유리발수 코팅제를 도포 후엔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대기 후 코팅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타월로 닦아주면 끝입니다. 비오는 날에 바로 사용하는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빗물이 유리면에 묻어있는 상태에서 유리 바깥면에 고르게 분사한 후 유리면이 투명하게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측면, 후면 및 사이드 미러 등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C99 유리발수 코팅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악천시 고속주행에도 탁월한 코팅력으로 선명한 시야 확보를 선사해 줄 수 있는 C99 유리발수 코팅제로 완벽한 퍼포먼스를 누리시고 나와 내 동승자의 안전한 드라이빙을 위해서 C99 유리발수 코팅제의 성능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